75세 넘으면 건강검진 제발 멈추세요. 오히려 수명이 줄어듭니다. 충격적인 의학적 진실. 여러분이 만약 75세 이상이라면 혹은 75세가 넘으신 부모님을 모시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예약해둔 종합건강검진을 취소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병을 빨리 찾아야 오래 산다는 게 상식 아니냐고요? 네, 맞습니다. 40대, 50대, 60대까지는 그 말이 정답입니다. 하지만 75세가 넘는 순간 그 정답은 오답이 됩니다. 아니, 오히려 여러분의 남은 수명을 갉아먹고 고통 속에서 생을 마감하게 만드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닙니다. 미국 예방의학 태스크포스, 대한의학회, 세계보건기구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의학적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의학 전문가들이 75세 이후에 증상 없는 암 검진은 무의미하다고 말하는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검사 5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검진 대신 이 3가지에 돈을 써야 진짜 오래 살 수 있는지 그 불편하지만 꼭 알아야 할 진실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병원 대기실이 아닌 행복한 일상으로 채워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75세일까요? 70세도 아니고 80세도 아니고 말입니다. 여기에는 명확한 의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75세의 평균 기대여명은 약 10년에서 12년입니다. 그런데 암이 발견되고 치료하고 재발 여부를 확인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최소 5년에서 10년입니다. 계산이 나오시나요? 치료기간과 남은 수명이 거의 비슷하다는 겁니다. 40대가 암 진단을 받으면 앞으로 40년을 더 살아야 하니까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하지만 78세에 암을 발견했다면요? 치료 과정에서 겪을 고통과 부작용이 남은 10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삶의 질 대 생존 기간입니다. 수술과 항암으로 6개월을 더 산다 해도 그 6개월을 침대에 누워 고통 속에 보낸다면 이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75세 이후에는 더 오래 사는 것보다 더 건강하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현대 노인의학의 핵심 철학입니다. 지금부터 이 철학을 바탕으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검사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75세 이후 증상이 없는데도 받는 이 5가지 검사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꼭 메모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전립선암 PSA 검사. 남성 여러분, 매년 피 뽑아서 PSA 수치 체크하고 계시죠? 75세 넘으면 이거 안 하셔도 됩니다. 전립선암은 워낙 천천히 자라는 암이라서 80대에 발견되는 전립선암 환자의 90% 이상이 그 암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다른 이유로 자연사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PSA 수치가 높다고 조직 검사 받으면 통증, 출혈, 감염 위험이 있고 암으로 판명되어 수술하면 요실금과 성기능 장애가 평생 따라옵니다. 멀쩡하게 지내실 수 있었는데 검사 때문에 삶의 질이 추락하는 겁니다. 미국 예방의학 태스크포스는 70세 이상에게는 PSA 검사를 권고하지 않습니다. 증상이 없다면 굳이 찾아 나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갑상선 초음파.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받으시는데요. 75세 넘으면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갑상선 결절은 60대 이상의 60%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 99%는 평생 아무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냥 함께 늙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초음파에서 뭔가 보인다고 조직 검사를 하고 암세포가 발견됐다고 갑상선을 통째로 절제합니다. 수술 후에는 평생 호르몬제를 먹어야 하고 목소리가 쉬거나 칼슘 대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갑상선암은 대표적인 거북이 암입니다. 20년, 30년 걸려서 자라는데 75세에 발견해서 수술할 이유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냥 정기적으로 만져보시고 크기가 급격히 커지거나 목이 눌리는 증상이 있을 때만 병원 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 대장내시경. 이건 좀 논란이 있는 부분인데요. 제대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대장암은 용종이 암으로 변하는데 평균 10년에서 15년이 걸립니다. 75세에 용종을 발견했다면 그게 암이 되려면 85세에서 90세가 됩니다. 그 전에 다른 이유로 돌아가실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더 큰 문제는 내시경 검사 자체의 위험성입니다. 장천공, 출혈, 마취 부작용 등이 젊은 사람보다 노인에게서 훨씬 높게 나타납니다. 특히 75세 이후에는 장벽이 얇아져서 천공 위험이 3배 이상 증가합니다. 미국 암학회는 75세 이후에는 대장내시경을 일상적으로 권고하지 않습니다. 단, 이건 증상이 없을 때 얘기입니다. 혈변이 보이거나 배가 아프다면 당연히 검사 받으셔야 합니다. 검진과 진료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네 번째, 유방촬영술. 여성 여러분, 매년 유방촬영하고 계시죠? 75세 넘으면 이것도 재고해 보셔야 합니다. 유방암도 나이가 들수록 천천히 자랍니다. 75세 이후에 발견되는 유방암은 대부분 호르몬 수용체 양성으로 공격성이 낮고 진행이 느립니다. 문제는 유방촬영술의 위양성률이 높다는 겁니다. 암이 아닌데 암으로 의심돼서 추가 검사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직 검사, 추가 촬영, 불안과 스트레스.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몇 달 동안 고생하시는 겁니다. 더욱이 75세 이후에는 유방암 때문에 사망하는 경우보다 다른 질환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미국 예방의학 태스크포스도 75세 이후에는 개인의 선택에 맡기고 있습니다. 만약 덩어리가 만져지거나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온다면 그때는 당연히 병원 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증상 없이 매년 찍는 검진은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폐암 저선량 CT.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검사죠. 흡연자들에게 권장되는 저선량 CT 검사입니다. 하지만 75세 넘으면 이것도 신중해야 합니다. 폐암 검진으로 폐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75세 이후에는 수술 사망률과 합병증 발생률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폐절제 수술 후 폐렴, 호흡부전, 심장 합병증 등으로 오히려 더 일찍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게다가 CT에서 발견되는 결절의 대부분은 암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결절 때문에 추가 검사를 받고 조직 검사를 받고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담배를 피우셨던 분들, 기침이 나거나 숨이 차거나 피가 섞인 가래가 나온다면 당연히 CT를 찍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증상도 없는데 예방 차원에서 매년 CT를 찍는 건 75세 이후에는 득보다 실이 많습니다. 자, 여기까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검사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핵심은 증상이 없다면 굳이 찾아 나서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아무 검사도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75세 이후에도 꼭 해야 할 검사가 있습니다. 이건 수명을 실제로 늘려주는 검사들입니다. 첫 번째, 복부대동맥류 초음파 검사. 이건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특히 남성분들, 담배를 피우셨던 분들은 꼭 하셔야 합니다. 복부대동맥류는 뱃속의 큰 혈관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병입니다. 증상이 전혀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지면 90%가 그 자리에서 사망합니다. 구급차가 오기도 전에 돌아가시는 겁니다. 하지만 미리 발견하면 간단한 시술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검사는 5분이면 끝나고 통증도 전혀 없습니다. 그냥 배에 초음파 기계를 대고 혈관을 확인하는 겁니다. 65세에서 75세 사이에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이 검사 하나로 목숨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상포진 예방접종 싱글릭스. 이건 검사가 아니라 예방접종인데요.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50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맞아야 합니다. 대상포진은 면역력이 떨어지면 발생합니다. 엄청난 통증을 동반하고 합병증으로 실명할 수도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인데요. 이건 몇 년씩 지속되며 삶의 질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싱글릭스 백신은 97%의 예방률을 자랑합니다.
97%입니다. 2회 접종으로 평생 대상포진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비용은 약 40만 원 정도 드는데 이 돈이 아까우신가요? 대상포진 걸려서 병원비 쓰고 고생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세 번째, 폐렴구균 백신. 노인의 사망원인 1위가 뭔지 아십니까? 암이 아닙니다. 바로 폐렴입니다. 폐렴은 며칠 만에 급격히 악화됩니다. 멀쩡하시다가 감기 걸렸나 싶더니 3일 만에 중환자실 가시는 경우가 흔합니다. 특히 75세 이후에는 폐렴으로 입원하면 30%가 병원에서 돌아가십니다. 폐렴구균 백신은 폐렴의 가장 흔한 원인균을 예방해줍니다. 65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맞으셔야 하고 5년에 한 번씩 추가 접종을 권장합니다. 이 백신은 국가에서 무료로 제공합니다. 돈도 안 드는데 안 맞을 이유가 없습니다. 가까운 보건소에 가시면 바로 맞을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복부대동맥류 초음파, 싱글릭스, 폐렴구균 백신. 이 세 가지는 75세 이후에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이건 실제로 생명을 구하는 검사와 예방접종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강검진에 쓰던 그 돈을 어디에 써야 할까요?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근육에 투자하세요. 암보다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낙상입니다. 75세 이후에 넘어져서 고관절이 부러지면 1년 내 사망률이 20%에서 30%에 달합니다. 암 진단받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그리고 넘어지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뭘까요? 바로 근육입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이 중요합니다. 허벅지 근육이 두꺼우면 균형을 잡을 수 있고 넘어져도 충격을 흡수합니다. 그런데 75세 이후에는 1년에 근육이 1%에서 2%씩 빠집니다. 가만히 있으면 5년 후에는 10%의 근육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걷기도 힘들어지고 화장실 가기도 힘들어지고 결국 누워 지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근육에 투자해야 합니다. 어떻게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단백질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체중 1kg당 1g 이상 드셔야 합니다. 70kg이시면 70g입니다. 고기, 생선, 계란, 두부 다 좋습니다. 검진비로 몇십만 원 쓰실 거면 그 돈으로 좋은 한우 사드세요. 그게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둘째, 하루 20분 걷기. 이게 핵심입니다. 매일 20분만 걸으세요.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산책하듯이 걸으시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근육량이 유지되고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우울증도 예방됩니다.
운동 안 하시는 분들 헬스장 등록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집 앞 공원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20분이면 충분합니다. 이게 어떤 암 검진보다 수명을 늘려줍니다. 만약 여유가 되신다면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노인 전문 트레이너에게 정확한 근력 운동을 배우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내시경 한 번 할 돈이면 3개월 PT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치아에 투자하세요. 여러분, 치아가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잘 씹어야 단백질을 먹을 수 있고, 단백질을 먹어야 근육이 생기고, 근육이 있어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게 연결돼 있습니다. 그런데 75세 이후에는 치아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치주질환, 충치 등으로 자연치가 사라지면 씹는 힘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부드러운 음식만 먹게 되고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고 근육이 빠지고 넘어지게 됩니다. 이 악순환을 끊으려면 치아에 투자해야 합니다. 임플란트가 비싸다고요? 네, 비쌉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앞으로 10년 동안 맛있는 음식을 씹어 먹을 수 있다면 절대 비싼 게 아닙니다. 틀니도 좋습니다. 요즘 틀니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잘 맞으면 자연치처럼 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씹는 기능을 유지하는 겁니다. 또 하나, 씹는 행위 자체가 뇌를 자극합니다. 씹을 때마다 턱 근육이 움직이고 이 움직임이 뇌로 전달됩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대장내시경 할 돈으로 임플란트 하세요. 속을 들여다보는 내시경보다 음식이 들어가는 입구인 치아가 100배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사회관계에 투자하세요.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외로움은 흡연만큼 해롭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입니다. 혼자 집에만 계시면 우울증이 오고 식욕이 떨어지고 활동량이 줄어들고 결국 건강이 나빠집니다. 친구를 만나세요. 동창회에 나가세요. 경로당에 가세요. 종교 활동을 하세요. 뭐든 좋습니다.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는 것 자체가 치료입니다. 대화를 하면 뇌가 활성화됩니다. 웃으면 엔도르핀이 나옵니다. 누군가와 식사하면 식욕이 생기고 더 많이 먹게 됩니다. 이 모든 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식들한테 매달리지 마세요. 자식들은 바쁩니다. 대신 또래 친구들을 만나세요. 같은 세대끼리 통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대화가 약입니다. 그리고 취미 생활을 하세요. 등산, 낚시, 서예, 노래, 춤 뭐든 좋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이게 면역세포를 깨우는 최고의 항암제입니다. 건강검진 받으러 병원 가실 시간에 친구들과 밥 한 끼 드세요. 그게 훨씬 더 건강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막상 내일부터 뭘 해야 할지 막막하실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실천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내일 당장 할 일. 첫째, 예약된 종합검진이 있다면 취소하세요. 대신 복부대동맥류 초음파를 예약하세요. 이건 한 번만 하면 됩니다. 둘째, 가까운 보건소에 전화해서 폐렴구균 백신 예약하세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싱글릭스는 병원에서 유료로 맞으셔야 하는데 전화로 미리 예약하시면 됩니다. 셋째, 오늘부터 하루 20분 걷기 시작하세요. 아침이든 저녁이든 편한 시간에 집 앞을 한 바퀴 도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이번 달 안에 할 일. 첫째, 치과 검진 예약하세요. 치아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면 치료 계획을 세우세요. 임플란트가 필요하다면 비용을 알아보세요. 둘째, 냉장고를 점검하세요. 단백질 식품이 충분한가요? 고기, 생선, 계란, 두부를 매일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셋째, 친구에게 연락하세요. 오랜만에 만나서 밥 한 끼 하자고 하세요. 이게 건강검진보다 중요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첫째, 증상도 없는데 불안해서 검사하지 마세요. 암 공포 마케팅에 넘어가지 마세요. 둘째, 건강정보에 휘둘리지 마세요. TV에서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면 다 사서 먹는 거 이제 그만하세요. 그 돈으로 고기 사드세요. 셋째, 집에만 틀어박혀 계시지 마세요. 밖에 나가세요. 사람을 만나세요. 햇빛을 쬐세요. 증상이 있을 때는 물론 아프면 병원 가셔야 합니다. 이건 당연합니다. 배가 아프거나 갑자기 살이 빠지거나 혈변을 보거나 숨이 차거나 가슴이 아프면 즉시 병원 가세요. 제가 말씀드린 건 증상 없는 검진입니다. 아프면 진료받으셔야 하고 증상 없으면 굳이 검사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단순히 숨만 붙어있는 100세는 축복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75세가 넘으셨다면 이제 내 몸속에 잠자는 사자를 깨우지 마세요. 작은 혹이나 수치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오늘 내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맛있는 것을 씹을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증상 없는 과잉 검진 멈추기, 근육과 치아에 투자하기, 예방접종 챙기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병원 검사실의 차가운 공기 대신 공원의 따뜻한 햇살을 더 오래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충격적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